오픽 유형에서 현재 시제로 막 코치코치 물어볼 때가 있어요. 너 보통 이거 할 때 언제 해? 누구랑 해? 어디서 하니? 뭐 하니? 이렇게 what, how, who 뭐 이런 거를 두 개 내지 네 개를 한꺼번에 다다다다 물어봅니다. 예를 들어서 너는 음악 감상하면 언제 어디서 하고 왜 하니? 해변에 가면 언제 누구랑 가고 가서 뭐 해? 전화 통화하면 보통 언제 하고 누구랑 하고 어디서 하니? 문제마다 그때그때 다른 답변을 하시는 분들은 곰탱이들이고요. 저희 여우동지 여러분들은요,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하나의 답변을 준비하셨다가 이제 호환될 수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죠. 그리고 시험을 실제로 보실 때 문제를 두 번 들으면서 아, 이거는 이 유형이야 판단을 하시고 나서 그냥 뱉어버리는 거예요. 그게 점수 받기가 가장 유리하죠. 그럼 여우동지 여러분, 현재로 코치코치 물어볼 때 쓰기 좋은 여우 같은 표현을 한번 보시죠. 현재 시제로 코치코치 묻는 이제 첫 번째 문장은요. I once every now and then. 자, 책에는 뭐 더 많은 표현들이 있지만 저희는 이제 그 간추려서 이제 몇 개씩 해볼게요. I, 나는 보통 합니다. 그 활동을 합니다. Once every now and then. 아, 가끔씩. 물론 여러분들 sometimes라고 해주셔도 됩니다. I sometimes 뭐뭐뭐 해주셔도 되는데요. 그렇게만 대답을 하게 되면요. 아, im2 이상은 점수를 잘 안 주더라고요. 그래서 every now and then 이런 I am 1, 2까지 이 사람들 잘 못 쓰는 표현들을 써줘야 되죠. Every now and then 가끔이라는 표현인데 그 사람들이 sometimes 쓸 때 여러분들은 이거 써주셔가지고 im3 받으셔야 되죠. 그래서 I listen to classical music every now and then. 나는 보통 classical music을 가끔씩 들어요. I go to the Han River Park every now and then. 시작 문구로 아, 나는 보통 이거를 얼마나 자주 합니다 라고 시작을 해줬습니다. 현재 시제로 묻기 두 번째 문장. It doesn't matter when it is and where it is. I just anywhere and anytime. 아, 자, 빈도수인데요. 이런 빈도수 얘기할 때도 육하원칙에서 막 두 개 내지 네 개를 갑자기 막 코치코치 물어봐요. 이런 때, 아, 안 물어봤어도 빈도수 얼마나 자주 하는지 how often이란 질문 안 했어도 껴넣기가 굉장히 무난한 대답이 되겠어요. It doesn't matter when and where it is. I just listen to music anywhere and anytime.
음악을 언제 듣니, 어디서 듣니, 왜 듣니 막 코치코치 물어봤을 때 상관없어. 언제 어디서든 상관없이 나는 음악을 아무 때나 어디서나 듣는단다 가 되겠죠. It doesn't matter when and where it is. I just talk on the phone anywhere and anytime. 너 전화 통화할 때 보통 언제 하니? 어디서 하니? 막 누구랑 하니? 막 이렇게 코치코치 물어봤을 때 언제 어디서나 상관없이 나는 전화 통화를 어디서나 언제든지 해. 전화 통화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자주 뭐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제로 묻기 마지막 패턴이 되겠는데요. I usually with my family. I'm grateful I have a family to enjoy doing things with. 자, 이제 긴 문장이 되겠죠. 나는 보통 그 활동을 할 때 가족들하고 해. 그런데 나는 이렇게 같이 즐길 가족들이 있어서 참 감사해. 라는 마무리 문장으로 쓰기가 좋은 표현이 되겠습니다. I usually go camping with my family. I'm grateful I have a family to enjoy doing things with. 나는 캠핑을 보통 가족들하고 하는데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가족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해. 마무리 좋죠. I usually travel with my family. I'm grateful I have a family to enjoy doing things with. 나는 보통 가족들하고 여행하는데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가족들이 있어서 감사해. 가족들이란 단어를 빼고 친구를 붙여도 되고 코워커를 붙여도 되고 실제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뭔가를 활동을 자주 하는 그 대상자를 여기다가 family 대신에 붙여주셔도 되죠. 혹은 공원이라 그러면 I usually go camping 대신에 I usually go to the park with my family 붙여주시면 되겠고요. 만약에 음악을 넌 보통 누구랑 듣니? 라고 물어보면 I usually listen to music with my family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